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의 밤은 깁니다. 오늘은 애견 마루를 데리고 리드줄 없이 야간 산책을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지금 기온은 너무 춥습니다. 그런데도 이놈은 어제도 제 방문 앞에서 웅크리고 잤습니다. 이놈이 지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야간에 이렇게 산책을 나가보는 것 같습니다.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배변 활동 겸 산책을 갔다 오겠습니다. 지가 앞질러 가진 않는지, 뭐 새들이 날아가는 소리에도 놀라서 움찔거리는 그런 소심한 아이는 아닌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냥 경력 제로인 마루의 담력과 낯선 환경에서 얼마나 주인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지, 제 통제에 따라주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나만 두고 지만 돌아다니는지는 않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밤은 점점 깊어가는데 바람 소리는 겁나게 부네요. 헤드랜턴 후레쉬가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좋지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루가 제보다 앞서 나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 제 주위에서 왔다 갔다 저와 보폭을 잘 맞추는 것 같네요. 저는 개가 참 좋습니다. 제가 개를 좋아하는 이유는 개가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영리해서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가 아니고, 성품이 또 좋아서 좋아하고 성품이 안 좋으면 안 좋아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의 경우에는 이해관계를 따르는 경우가 많지만은, 그래서 배신이란 단어가 존재하고 유기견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사람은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배신을 할 수도 있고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버릴 수 있는 게 사람이라는 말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유기견이라고 말하는 버려진 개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분명하게 주인이 버렸음에도 끝까지 그 자리에서 며칠간을 맴돌면서 주인을 찾고 찾으려고 하는 그런 버려진 개의 모습을 저는 자주 보았습니다. 항상 주인 주위에서 이렇게 맴돌면서 멀리 가지도 않고 주인 곁에 있으려고 하는 이런 개들을 보면은 저는 개들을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개들은 우리처럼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도 않고요. 그 사람의 환경도 안 봅니다. 마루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마루야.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우리 마루 착하지. 그래. 그저 얘들은 사람이 자신에게 사랑을 준다면은 그 사람을 주인이라 여기고 좋아하고 따를 뿐이거든요. 이렇게 착하고 순수한 게 제 반려견들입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점점 더 고요해지는 밤입니다. 조용하니 참 좋네요. 사람과 산책을 하면은 대화를 하지 않으면은 화난 것처럼 보여가지고 계속 말을 해야 하지만은 반려견하고 이렇게 갈 때는 이런저런 눈치 볼 필요도 없고요. 그만큼 생각할 시간도 많아지는 것 같아요. 참 좋습니다. 마루 이리 와. 가자.
오늘 마루와 같이 산책을 해보니까 지 마음대로 막 주인을 내팽개치고 돌아다니거나, 안 그러면은 너무 앞질러 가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애가 또 겁을 내서 소심하게 이렇게 있거나 그렇지 않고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면서도 전혀 겁을 내지 않고 애가 담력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제 주변에서만 이렇게 맴돕니다. 이제 집에 왔습니다. 오늘 산책을 갔다 오니까 마루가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